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어, 전반적인 운세의 흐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뭔가 또 다른 귀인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뭔가 삼재가 아닌데도 삼재의 영향을 받은 좀 나이대들이 좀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어, 어떤 기사회생의 그런 달이라고 하는데요. 절대 주의를 해야 될 점은 뭔가 내가 인간관계가 계속 단절이 됐다가 엮였다 단절됐다 엮였다 이런 게 좀 있다고 하는데, 어, 인간관계를 단절시키는 건 본인 자신이라고 하니까 이 부분을 좀 잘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십사 세, 삼십육 세, 사십팔 세, 육십 세, 자, 칠십이 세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공일 년생 이십사 세부터 시작합니다. 뭔가 귀인 중에서도 어, 여러 가지 귀인이 있는데요. 나를 운명을 바꿔줄 귀인도 있고, 그리고 뭔가 여러 가지 내 인생의 정신적 지주인 귀인도 있는가 하면 그 반대로 나를 고쳐주는 귀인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방면으로 나를 고쳐주는지 모르겠는데 왜 이 사람한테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나를 고쳐주는 귀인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어, 이 친구들 중에서는 뭔가 본인한테 맞게끔 들으시면 되는데, 내 스스로 뭔가 고립을 자처해서 만들었고, 그리고 그로 하여금 어떤 주위에 어떤 되게 희생을 했고 봉사를 나, 나한테 희생을 했었던 그런 사람들의 어떤 노력이 있었는데, 그 노력조차도 내 스스로가 자기도 어떤 자신을 지금 지키지 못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좀 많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여러 가지가 좀 힘든 그런 모양이 보여지는데, 이분들한테 있어서는 그런 귀인이 들어와서 내가 그 팔, 구, 시월 달 안에 있는 것 중에 기사회생도 하고 뭔가 내가 음, 좀 환한 빛을 따라서 어, 갈 수 있고, 어떤 일상생활에서의 어, 많은 움직임이 필요함으로써 어, 그것이 나한테 첫 시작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되게 어렵죠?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는 어, 그런 귀인마저도 지금은 나한테 있어서의 여러 가지 내 건강도 지키고 그리고 나 자신도 지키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이천일 년생 분들이 조금 다소 많이 흔들렸고 힘든 그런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 기회를 잘 삼아서 본인 스스로가 고립 상태에서 좀 벗어나서 좀 그래도 좀 긍정적인 세상이 있다는 거를 좀 본인 스스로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십육 세 팔십구 년생 분들입니다. 뭔가 역마살이 굉장히 많았었던 분들에게 주어지는 말이 될 텐데요. 자, 어떤 일에 관련돼서 어떤 동업을 하고 그리고 어떤 동조의 그런 느낌이 많이 있습니다. 어, 아이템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사람이 문제라고 나와요. 그래서 나한테 있어서 동업을 하고 동조를 제의한다. 근데 그것이 결코 어, 이 현실에 맞게끔 굴러갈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은데 사람이 문제라고 하는 건 그 나하고의 손을 잡는 그 상대를 잘 살펴라 라고 되어 있네요. 어, 이분들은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사 년을 고생을 하고 그리고 내가 어떤 무언가의 전문적인 라이센스를 따서 그것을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은, 자, 사 년 동안 삼십육 세에서 사십 세까지는 내가 어떤 배움의 시기, 그리고 그 전문 직종에 나갈 때는 거기에 있어서 나 자신을 좀 일으킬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에서의 주의를 드리면 이 사람들이 단점이 굉장히 자기만의 고집이 강한 것 같은데 그 내 고집은 좀 줄어듦으로써 음? 좀 나를 내려놓고 그리고 많은 걸 좀 볼 기회가 생긴다라고 되어 있으니 팔, 구, 시월 달에 좋은 기회 삼아서 본인들의 어떠한 역량을 좀 넓히고 반경을 넓혀서 본인들 스스로가 좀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좀 더 지금보다 어떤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사십팔 세 칠십칠 년생 분들입니다. 역시 좀 약간 버라이어티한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이었을 텐데 뭔가 돈도 잃었고 사람도 잃었을 것이다. 근데 돈보다는 사람을 더 확실히 잃고 얻고 잃고 얻고 음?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비춰져요. 어, 근데 이분들한테는 희한하게도 어떤 그런 귀인복들이 조금 있는데, 자, 그것은 뭐 본인의 재능이겠죠. 그리고 본인의 스킬일 테고 본인의 노하우일 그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다시 한번 성장의 기회가 팔, 구, 시월 달 안에 들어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투명성이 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이 망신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이 망신수를 클리어시키려면 뭔가 내 스스로의 어떤 다른 모습을 절실, 절실한 내 모습 그리고 진실한 자세를 갖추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음을 베풀어라는 게 되게 크게 보여지는데 저한테는 어떤 내 마음속의 크기를 키워야 하며 그리고 많은 사람을 어, 받아들여야 되는 사주인데 이 사람은 많은 사람을 받아들이는 게 아직 안 돼 있는 모양이에요. 그러다 보니 그런 사람들이 오는 것도 내치고 기회도 내치고 복도 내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의 크기를 키워서 나한테 있어서는 그 사람들이 결코 나를 도와주고 나를 어, 이끌어 주려면 그 사람들하고 니꼴 관계가 돼야 되는 걸 잊지 말아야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팁은 어, 나만 모르는 건데 내 주위에 나를 가리키는 적들은 많으니, 자, 이 부분을 좀 본인 스스로가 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될 필요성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육십 세 육십오 년생입니다. 뭔가 망신수에 구설수에 있었던 놓여졌었던 사람들한테 좀 많은 영향이 가는 말인 것 같습니다.
자, 귀인도 들어오고 어떠한 연인도 들어오는 삼 개월이라고 하는데요. 이 사람들한테도 마찬가지 기사회생과 플러스 구사일생의 어떤 기회가 있었고 있다라고 합니다. 또 한 번의 기회인 거죠. 자, 근데 단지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이 사람들한테는 특별히 조언은 어, 꼬리가 길면 잡히기 때문에 나하고의 어떤 어색한 관계, 불편한 관계, 불편할 관계에 놓여진 인간관계는 반드시 정리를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 그러면 팔, 구, 시월 달에 있어서 내가 잡는 것도 잡지 못하고 오히려 역방향이 되어서 내가 좀 수박 겉핥기식으로 가려고 했었던 그런 것들도 결국은 화살이 되어 돌아온다라고 하니 그 부분은 잘 어, 컨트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오십삼 년생 칠십이 세인 분들입니다. 뭔가가 이제서야 내 직장의 틀을 다시 잡고, 그리고 그 과거에 어떤 흐지부진했던 미직, 미적지근했던 아주 뜨뜨미지근했던 질퍽질퍽했었던 그런 일을 접고 다시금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해요. 자, 어떤 누군가로부터 그런 기회를 잡게 된다라고 하는데, 근데 내가 너무 힘들어요. 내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감정 기복이 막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삼 개월일 텐데, 자, 이 기부, 이건 본인 스스로도 좀 많이 좀 다져줘야 되는 부분이지만, 어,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원만히 해야 될 필요성은 있다. 아니면 내가 나한테 좀 중간 역할을 했었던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한 그마자, 기그마저도 잃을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또 한 번의 구설이 오를 수 있는 삼 개월이 같이 들어오니까 참 이 부분은 본인 스스로가 자중도 해야 되고 절제도 해야 되고 인내를 좀 가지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버려야 될 건 버리고, 그리고 좀 안고 가야 될 거는 안고 감으로써 좀 노력이 필요한 그런 삼 개월이라고 하니까 이 부분만 잘 살피고 가시면 본인 스스로가 그래도 결코 나쁘지 않은 삼 개월, 그리고 내가 원했던 삼 개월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뱀띠 영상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